고품격 그랜드 투어 채널 라디오 스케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트 카운슬러 iAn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페인을 대표하는 세비야의 거장 무리요의 어느 작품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바르톨로메 에스테반 무리요, 어, 수브란과 어, 더불어서 세비야를 대표하는 거장인데 스페인의 황금시대, 예술의 전성시대를 이끌었던 어, 화가이기도 합니다. 또 벨라스케스보다는 어, 십오 년 정도 후배입니다. 어, 스페인에서는 라파엘처럼 어, 성모 마리아를 너무 우아하게 잘 그려서 스페인의 라파엘이라는 찬사를 얻은 화가이기도 합니다. 어, 이분의 대표 작품을 보시려면 프라도 미술관에 가시면 되는데, 프라도 미술관에 있는 아기새의 성가족이라는 작품, 또 어, 역대급 귀염둥이 아기 예수님을 어, 그렸다고 평가받는 선한 목자, 또 스페인의 성모 마리아에 대한 신앙심을 알 수가 있는 무염시태, 이런 작품들을 꼭 어, 보시면 좋습니다. 프라도 미술관에서. 그런데 이번 시간에는 어, 대성당, 그러니까 톨레도 여행을 꼭 가시면 어, 필수 코스인 대성당 가시기, 가시기 전에 프라도 미술관에 있는 무리요의 이 작품을 어, 알고 가시면 어, 좋은 의미이기 때문에 제가 이런 방송을 합니다. 어, 성 일데폰소에게 나타난 성모 마리아, 어, 프라도 미술관에 있는 작품입니다. 아, 이 일화는 세비야의 화가이긴 하지만 톨레도 대성당에 있는 아주 흥미로운 전설에 대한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자, 톨레도 대성당에는 어, 아주 많은 볼 것이 있지만 이 이야기만 알면 어, 가이드 투어를 듣지 않아도 충분히 의미 있게 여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집중해 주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중세 서고트족이 스페인을 지배했을 때 서고트족 가문 출신의 일데폰소라는 이 주교님이 있었어요. 어, 이분이 평소에 좋은 일을 굉장히 많이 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했다고 합니다. 특히나 성모 마리아에 대한 어, 신앙심이 남달랐는데 어, 미사를 드리던 어느 날 어, 성당, 천, 성당 천장에서 번쩍거리는 불빛이 발광을 했대요. 그래서 많은 신자들이 어, 놀래서 도망가고 있을 때 어, 일데폰소 어, 신부가 가마, 가만히 앉아 있으니까 하늘에서 천사와 성모 마리아가 내려와서 일데폰소의 그 덕을 칭찬하면서 이 성모 마리아가 예수님의 축복이 담긴 어, 이 제의, 신부님이 입는 옷을 선물해줬다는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 그 주제가 바로 이 무리요가 그린 음, 작품이고, 또 톨레도 대성당 가시면 천장 프레스코화로 또 같은 주제 루카, 루카 지오르다노 이탈리아 화가가 그린 이 작품 또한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자, 그러면 일데폰소가 그, 그 성모 마리아를 봤다고 하는데 이거 뭐 증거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음. 그런데 성모 마리아가 처음으로 나타났던 그 자리에 돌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돌을 아직도 보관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성, 톨레도 대성당 아, 들어가시면 자세히 찾아보시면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뭐 이런 까삐야라고 하는데 이 기도소 안에 일데폰소가 선물 받은 일화를 담은 이런 어, 돌로 된 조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까삐야 우측으로 가시면 아, 이, 이곳을 꼭 찾으세요. 음, 창살로 막혀 있는데 손을 넣어서 이 돌을 만질 수가 있습니다. 이 돌이 아까 말씀드린 일데폰소가 어, 성모마리아를 봤다고 하는데 성모마리아, 성모마리아가 지상에 내렸을 때 처음으로 그 밟았던 자리에 그 돌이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아시는 분들은 어, 종교 뭐 떠나서 어, 그 간절하게 소원을 비는 돌이기도 합니다. 예. 어, 개인적으로는 소원이 이루어졌습니다. 예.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긴 하더라고요. 음, 어, 저는 최근에는 어, 세계 평화를 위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예, 아무튼 어, 톨레도 대성당 가신 분들은 이 돌을 꼭 찾으셔서 어, 소원을 꼭 비시기 바랍니다. 어, 톨레도 대성당 가시기 전에 아주 알찬 팁이었습니다. 어, 내용이 알찼다면 어, 좋아요와 구독을 꼭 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트 카운셀러 iAn이었습니다.